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현대차 gv80 차량이고요. 이 뒤에 2열 시트를 평탄화를 해서 뒤에서 차박을 할 때 좀 더 편하게 잘 수 있는 작업을 한 거예요. 요 뒤에서 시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이게 순정 시트 상태의 모습인데, 이거 옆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앞쪽이 좀 더 올라가 있어서 얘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. 그래서 뒤에서 잠을 잘 때 되게 불편하고요. 그래서 얘를 앞으로 더 폴딩을 시켜서 뒤에 부분이랑 앞에 부분이랑 일자로 평탄화를 시켜가지고 잠을 잘 때 좀 더 편하게 잘 수 있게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이게 원래 시트끼리 막 맞물려 있는 상태에서 더 밑으로 내려가지가 않는데, 여기에서 제가 시트를 개조를 해가지고 밑으로 더 숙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대신 얘를 내릴 때는 좀 약간 힘이 필요해요. 스폰지끼리 서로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얘를 힘으로써 눌러줘야 돼요. 레버를 당기고 최대한 내리면, 지금 저 옆에서 보시면 저게 원래 순정이랑 지금 이게 개조한 다음에 평탄화 작업한 다음에 각도 차이예요. 이 정도면 사람이 잘 때 누워있을 때 머리를 이쪽으로나 발을 이쪽으로 해도 이쪽이 높아하면 잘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뒤랑 수평을 맞춰서 평탄하게 작업을 했고요. 이러면 1박 정도는 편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작업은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작업이니까 미리 전화 주셔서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